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룹 엔하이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엔하이픈이 새 앨범 마지막 콘셉트 포토를 공개했습니다. 오는 12일 정규 앨범 디멘션 딜레마 발매를 앞둔 엔하이픈은 지난 1일 0시 공식 SNS 채널에 새 앨범의 마지막 콘셉트인 ODYSSEUS의 단체, 개인, 유닛별 포토를 게재했는데요. 앞선 스킬라와 카리브디스 콘셉트가 각각 화려한 세계에 입성했지만 고독함과 외로움을 느꼈던 소년들, 그리고 평범한 일상 속 행복을 그렸다면 이번 ODYSSEUS의 콘셉트 포토는 격렬한 스포츠를 즐기며 함께 울고 웃는 소년들의 혼란스러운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유니폼 차림의 7 멤버는 석양을 배경으로 럭비 경기를 하며 역동적이고 활기찬 에너지와 함께 청량미를 발산하고 한자리에 모여 화이팅을 외치거나 카메라를 향해 단체 포즈를 취하는 모습으로 밝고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반면 개인 콘셉트 포토는 활기차고 유쾌한 시간을 보내던 소년들의 기쁜 표정과 슬픈 표정을 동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7 멤버 각자가 혼란에 빠진 모습으로 사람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엔하이픈의 새 앨범 마지막 콘셉트 mood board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엔하이픈은 지난 30일 0시 공식 SNS 채널에 정규 앨범 디멘션 딜레마의 마지막 콘셉트 ODYSSEUS의 mood board를 게재했는데요. ODYSSEUS mood board는 인트로 트랙 비디오에 나왔던 바닷가가 다시 등장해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따스한 햇빛이 내리쬐는 늦여름의 바다와 아름답게 저물어가는 붉은 노을을 배경으로 선 7 멤버의 모습입니다. 모래사장에 꽂혀있는 깃발은 청량한 느낌을 선사하며 연이어 공개된 콘셉트 포토와 필름 속 비주얼에 대한 보는 이들의 기대감을 한껏 높였는데요. 엔하이픈은 앞서 두 가지 콘셉트 스킬라와 카리브디스를 통해 각각 화려한 세계에 입성했지만 왠지 모르게 내 것이 아닌 듯함에 쓸쓸하고 외로운 감정, 그리고 함께 보내는 소소한 일상 속의 행복을 그려냈습니다. 7 멤버는 독보적인 비주얼과 함께 완벽한 콘셉트 소화력으로 전세계 팬들의 호응을 이끌어냈는데요. 디멘션 딜레마는 다세대 핫 아이콘 엔하이픈이 데뷔 이후 발매하는 첫 정규 앨범으로 예약 판매를 시작한 지 6일 만에 선주문 60만 장을 넘어설 정도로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엔하이픈이 따뜻한 분위기가 느껴지는 새 앨범의 두 번째 콘셉트 필름을 공개했습니다. 오는 10월 12일 첫 정규 앨범 디멘션 딜레마를 발매하는 엔하이픈은 지난 29일 0시 공식 SNS 채널을 통해 새 앨범의 두 번째 콘셉트인 카리브디스 버전의 콘셉트 필름을 공개했는데요. 첫 번째 콘셉트인 스킬라가 화려한 세계에 입성해 모든 것을 다 가진 것 같지만 어딘지 모르게 느껴지는 외롭고 쓸쓸한 감정을 담았다면 이번 카리브디스 콘셉트 필름은 평범한 일상 속 소년들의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콘셉트 영상 속 멤버들은 앞서 공개됐던 콘셉트 포토처럼 각자만의 공간에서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야외에서 발을 맞춰 걷거나 공을 가지고 놀기도 하는 등 포근하고 따뜻한 분위기를 보여주는데요. 멤버들이 카메라를 향해 미소 짓는 모습은 밝은 분위기를 자아내는 동시에 보는 이들도 저절로 미소를 짓게 합니다. 여기에 배경으로 삽입된 오래된 테이프 소리, 멜로디언, 휘파람 같은 효과음들은 동심으로 돌아간 듯한 느낌을 선사하며 사람들의 귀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엔하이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엔하이픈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